자, 오늘은 어떤 날이냐 하면 저를 따라해 주세요. 오늘은 나를 예언하는 날이다. 여러분요, 이 세상에서 가장 치열하게 열심히 사는 자들은 대부분 다 자기를 예언하면서 삽니다. 내가 내년에 뭐 하면 되겠는지 십이월 달이 되면 분명히 알아야 돼요. 절대로 아무도 가르쳐 주지 않아요. 내가 내년에, 여러분 내년에도 뭔가 자기 개발을 하고 싶죠? 내년에 한 단계 올라서고 싶죠? 그럼 내가 나를 업그레이드 하기 위해서 내가 내년에 어떤 직업을 가져야 될지, 자, 지금 직업이 없다면, 자, 내년에 내가 회사를 옮기고 싶어. 그럼 어디로 옮겨야 될지, 자, 내년에 내가 한 달에 한 이삼십만 원씩 들여갖고 나를 확 업그레이드 하는 작업을 본격적으로 하고 싶어. 그러면 무엇을 배워야 될지 이걸 다 알아야 되는 거죠. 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를 따라하세요. 나에게 묻자. 나한테 묻자. 예, 중요한 겁니다. 누구한테 물어요? 이 모든 거 있죠. 자기 개발을 잘하기 위해서는 뭐 해야 될까? 이천십이 년도 트렌드는 뭐야? 이 키워드는 뭐야? 이거 봐. 관찰해야 될 사람도 나고, 읽어야 될 사람도 나고, 마지막 결론을 내려야 될 사람도 누구다? 바로 나 자신이 해야 되는 거죠. 절대로, 절대로 남한테 묻지 말고 나 스스로에게 묻자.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다 같이 힘을 합쳐서 나를 예언하는 날입니다. 트렌드는, 첫 번째 트렌드는, 다시 한번 트렌드는 미래의 언어다. 트렌드는 관찰의 언어다. 트렌드는 결핍의 언어다. 이 세 가지를 아시면 트렌드를 읽을 수 있는 기본 기술을 갖게 됩니다. 기본 조건을 갖게 됩니다. 자, 먼저 트렌드는 미래의 언어죠. 그래서 어떠냐면 지금 여러분 혹시 현재 갖고 현재 우리가 지금 눈앞에 보고 있는 어떤 트렌드가 있어요. 그럼 이 트렌드는 어디서 왔을까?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게 아니라 어디서 왔어요? 오 년 전으로부터 온 거예요. 과거로부터 왔고 트렌드는 그래서 현재에 있는 거고, 그래서 이 트렌드는 어디로 가요? 미래로 계속 상승 곡선을 가면서 가는 트렌드가 있느냐 하면 이것이 정점이고 사양길로 들어서는 트렌드도 있을 뿐이에요. 모든 트렌드는 갑자기 떨어진 게 없고 다 과거로부터 왔다. 그래서 재밌는 것이 우리가 흔히 왜 트렌드 세터라고 그러잖아요. 트렌드 먼저 읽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트렌드에 대한 지속적인 관심을 갖고 봤기 때문에 그는 삼 년 전보다 우리보다 먼저 본 것뿐이에요. 원래 있었어, 삼 년 전에 그게. 나만 못 읽은 거지. 어떤 사람은 현재 갖다 줘도 못 읽는 사람도 있죠. 어떤 사람은 지나간 다음에 어쩐지 그게 이상하더라. 어쩐지 야, 이상하더라. 이러는 사람도 있고. 제대로 읽을 수 있어야 돼요, 트렌드를. 자, 결핍의 언어입니다. 저 좀 따라하세요. 트렌드는 <clears throat> 결핍의 언어다.
그 박경철 씨가 이번에 책을 썼는데 읽어보셨습니까? 자기혁명이라고? 아, 참 좋은 책이에요. 참 좋은 책에 한번 읽어보세요, 여러분. 그 박경철 씨가 쓴 자기혁명에 보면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한 시대의 화두는 그 시대의 컴플렉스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한 시대의 화두는 그 시대의 컴플렉스다. 이게 뭐냐면 컴플렉스라서 화두가 된 거예요. 결핍해서 사람들이 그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는 거예요. 옛날에 기억나십니까? 우리 옛날에 대학 다닐 때, 저 팔십 년대 대학 다녔거든요. 그 시대 최고의 화두가 뭐였는지 아세요? 민주화였어요. 왜 화두가 돼요? 민주화가 아니니까 민주화를 떠들죠. 그러니까 요즘에 제일 많이 이야기가 된다는 거는 그 시대가 그게 가장 결핍했기 때문이에요. 근데 중요한 걸 알으셔야 돼요. 그 시대에 가장 결핍한 게 그 시대가 화두가 됐다면 모든 이들이 동조하는 화두는 분명히 몇 년 후에 트렌드가 된다. 그래서 여러분 결핍에서 트렌드를 찾으면 돼요. 그러니까 뭘 찾아야 되냐면 내 분야의 최대 결핍을 빨리 찾아내세요. 제일 중요한 거 먼저 볼까요? 첫 번째, 불황입니다. 자, 여러분 생각에 불황이 얼마나 갈 것 같아요? 아니, 질문이 틀렸어요. 여러분 생각에 불황이 언제부터 시작된 것 같아요? 옆 사람한테 물어보세요. 불황이 언제부터 시작됐다고 생각하니? 니는 얼른 물어봐봐요. 어. 당신은 언제부터 시작된다고 생각하냐? 여러분 각자 다르죠? 이게 불황입니다. 구십팔 년, 아니, 구십칠 년 아이엠에프는 전 국가가 단체로 맞았고 그 이후에 아이엠에프는 각자 개인별로 돌려가면서 맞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불황이 시작된 지 벌써 우리나라의 불황은 십 년부터 시작됐고 십 년 동안 불황이 한 번도 풀린 적이 없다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요. 실제로 그래요. 어떤 집은. 그리고 어떤 집은 불황이 작년부터 느껴졌다고 하는 집도 있고 올해가 진짜 힘들었다고 하는 집도 있고. 근데 이구동성으로 다 같이 입을 모으는 것이 뭡니까? 내년 경기입니다. 내년이 돈 벌기 정말 녹록치 않을 거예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우리 주위에 있는 또 하나의 환경이 뭐냐면 이게 바로 이변입니다. 이변. 여러분, 우리 사회에 이변이 굉장히 많이 일어났죠. 작, 올해도 이변 때문에 굉장히 많이 힘들었죠. 그죠? 우리 이변 때문에 다 같이 우리나라도 겪었던 게 있어요. 전력 수급 원활하게 안 돼갖고 세상에 전기 끊어지니까 얼마나 불안했던지. 일본에서 오는 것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 이변이라는 게 뭐냐면 전혀 예측하지 못했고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우리 앞에 펼쳐지는 것들이죠. 어떤 재해가 있을까요? 자연재해도 있고요. 경제재해도 있죠. 경제재해는 뭐예요? 우리가 안 저질렀어. 유럽에서 질른 건데 우리가 당하네? 미국에서 질른 건데 우리가 당하네? 자, 이런 경제재해도 있고 또 문명재해도 있죠. 문명재해는 뭡니까? 원전사고라든지 이런 것들이 문명재해예요.
여러분, 개인이 선택할 수 있는 오 년짜리 유일한 트렌드는 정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절대 못 바꿔요. 그래서 여러분이 불황을 바꾸겠어요? 이변을 바꾸겠어요? 에스엔에스 여러분이 만든 것도 아니잖아요. 누가 만들었지도 모르는데 쓰는 거 아니에요. 근데 유일하게 내가 예측할 수 있는 트렌드는 정치밖에 없어요. 개인이 선택할 수 있는 트렌드는. 이것이 내년에 있는 거죠. 이것이 우리에게 굉장한 영향을 미칩니다. 하여간 정치적인 것은 어쨌든 사, 오 년간 우리 사는 트렌드를 결정할 거예요. 이런 환경 내에서 나라는 사람이 움직입니다. 그렇다면 자기개발적으로 내가 어떤 트렌드로 어떻게 움직여야 되는지에 대한 적용에 대해서 지금부터 다섯 가지 키워드를 같이 얘기를 해보죠. 자, 첫 번째, 첫 번째 키워드입니다. 자, 첫 번째 키워드는 멘토십입니다. 이 멘토십을 여러분 컨텐츠, 제품, 서비스 다 적용해 보십시오. 그러면 없던 돈이 생길 가능성이 많아요. 자, 가장 중요한 이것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멘토 있으세요? 누구예요? 멘토가? 아, 저, 저예요? 아, 또 이렇게 옆구리 찔러갖고 이런 얘기 들으려고. 어. 여러분, 힘든 사회일수록 나에게 집중하기보다 남에게 나눠주면 내가 훨씬 덜 힘들어진대요. 불황 내내 한번 실현하고 살아보십시오. 요거를. 그럼 훨씬 행복하게 짐을 덜면서 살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죠. 기업도 마찬가지입니다. 기업도 이제 앞으로는 뭐 사회공헌, 기부하고 뭐 이런 일들이 많이 생기죠. 그래서 여러분 만약에 음, 자기개발을 내년부터 할 일이 있다. 자, 자기개발 어떤 계획을 세우셨는지 잘 모르겠는데 만약에 내가 어, 영어를 배운다. 자기개발. 근데 영어를 하지 마세요. 딴 걸 하세요. 좀 특이하고 좋은 거. 이렇게 트렌드와 전혀 관계없이 이런 거 하지 말고 잘 생각해서 트렌드를 잡아요. 내년에 내가 할 자기개발이 뭔가가 있다 그러면 거기에 십 퍼센트 공공성을 가미해보면 새로운 공식이 나올 겁니다. 그럼 일이, 그러면 형태가 약간 달라지면서 굉장히 재밌는 형태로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개발에 한 십 퍼센트 정도 공공성을 집어넣어 보십시오. 뭔가 달라지는 걸 분명히 경험하실 거고요. 자, 이제 세 번째 키워드입니다. 세 번째 키워드는 자, 위로입니다. 자, 옆 사람 지금, 지금 빨리 등을 이렇게 쓰다듬어 주세요. 이렇게 위로를 해줘봐. 어이, 어이. 위로를 막 해. 막 등을 막 쓰다듬고. 머리도 쓰다듬어 주세요. 머리도 막 쓰다. 괜찮아. 저 따라서 하세요. 야, 괜찮아. 시작. 그만하길 다행이다. 잘 됐어, 잘 됐어. 그렇죠? 내년에는 여러분 이런 말을 좀 많이 쓰십시오. 야, 잘 됐어. 야, 그만하길 다행이지. 야, 그 정도면 됐어. 이런 말, 이런 위로의 말을 많이 하셔야 될 일이 많이 생길 겁니다. 근데 이것이 키워드가 될 수 있냐? 예, 위로가 분명히 키워드가 돼요. 위로가 마케팅의 자기개발의 중요한 키워드입니다. 잘 활용해 보세요.
자, 원천 기술입니다. 원천 기술. 원천 기술은 다른 말로 하면은 뭐냐? 핵심 기술이에요. 자, 보십시오. 불황이야. 그리고 거기다가 예측하지 못한 변화도 많어. 그렇다면 거기다가 정치적 격변까지 있어. 뭔가 사업이 됐다 안 됐다 됐다 안 됐다 변화가 심하다는 얘기잖아요. 얼마 전에 우리 회사에 한 분이 면접을 보러 왔어요. 그래서 뭐냐면 이력서에 있다, 이력서에 보니까 그 회사가 자꾸 없어진겨. 자꾸 없어졌어요. 그래갖고 어떻게 된 거냐 그랬더니 어우, 자기가 좀 있으려고 그러면 회사가 없어진대. 그러니까 굉장히 뽑을까 말까 막 고민이 엄청 되더라고. 왜냐면 그가 들어와서 우리 회사를 없앨 수도 있잖아요. 엄청 걱정이 되더라고. 근데 뽑았어요. 음. 중요한 거는 사람이니까. 자, 봅시다. 불황을 견디려면요, 뭐가 있어야 되는지 아세요? 근데 그 사람이 갖고 있는 게 뭐가 있냐 하면, 불황 때 취업이 잘 되는 방법은요, 원천 기술이 있어야 돼요. 원천 기술 말고 또 뭐가 있습니까? 원천 기술 옆에 붙어 있긴 한데 좀 문제가 있는 기술이 가공 기술이에요. 어떤 사람은 자기 개발을 하는 데 있어서 원천 기술에 꾸준히 투자하지 않고 가공 기술만 배운다? 찔끔찔끔 찔끔. 그래서 쓸만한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자, 이제 드디어 이제 마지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마지막은 저 좀 따라해서 융합. 자, 융합하자. 여러분, 융합이랑 연합은 다른 거예요. 융합이랑 연합은 달라요. 어떻게 다르냐? 연합이라는 것은 비슷해 옆에 있는 사람들끼리 연합하는 거고요. 융합은 뭐냐 하면 가장 창의적 행위죠. 생전 생각도 못한 저기 멀리 있는 걸 갖다가 조합을 통해서 뭔가 새로운 것으로 완전 진화하는 형태를 우리가 융합이라 부릅니다. 우리는 지금 뭘 해야 되느냐? 급변하는 사회에서는 융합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나의 급진적 진화가 필요하다는 거죠. 자기개발에서. 내가 융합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한번 보세요. 자, 융합은 이렇습니다. 첫 번째 융합을 해야 되는 조건을 설명해 드리죠. 첫 번째는, 첫 번째 원천 기술에 집중해라. 기본적으로 원천 기술은 있어야지 융합이 가능해요. 내 것도 아는 걸 갖다 섞을 수는 없어. 두 번째는 트렌드와 접목해라. 세 번째는 가장 먼 것이랑 합쳐봐라. 그랬을 때 작품이 나옵니다. 그래서 융합이 진화한 거고요. 그러니까 올해도 정말 배짱을 가지고 나답게 멋있게 사는 방법이 바로 자기개발이잖아요. 나답게 멋있게 사는 방법이 무엇인가를 연구해 나가면서 여러분들이 올해를 열심히 사시, 올해, 올해를 열심히 생각하시고 또 올해를 내, 내년도 열심히 생각하면서 사시다 보면 이천십이 년 십이월이 되면 우리가 다 같이 모여서 서로를 예언해 줄 수 있을 거예요. 또 물론 나를 예언해 줄 수 있을 거예요. 그렇게 여러분들이 내년 한 해 흑룡이 두 가지가 있다 그랬죠. 음양이 있잖아요. 복과 화라 그랬는데 진실로 여기에 오신 모든 분들은 내년에 흑룡과 함께 다 복만 받아서 잘 트렌드 쫓으시고 자기계발 잘해서 다 날아오시 오르는 파랑새 가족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